안녕하세요, 레인보우푸딩입니다. 이번에 영상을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요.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올린 점 죄송하고요. 그러면 오늘은 미니어처로 바둑판이나 오목판 같은 그런 판을 만들어 볼 거고요. 네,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점토는 폴리머 클레이가 제일 좋지만 저는 폴리머 클레이가 없으니까 따로 하티소프트를 사용할 거고요. 하티소프트 말고 플라스틱 점토나 이런 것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색깔이 좀 완벽하게 나오지가 않을 것 같아서 별로. 네, 그래서 조금 더 바둑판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하티소프트를 사용하는 거고요. 네, 우선 그러면 하티소프트에 황토색을 염색을 해주셔서 이런 색을 만들어주세요. 저는 이거 전에 만들다가 남아가지고 여기 통에다가 담아놨거든요. 네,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이거를 밀대로 밀어주세요. 적당한 두께로 밀어주시면 되고요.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 거기 때문에 모양이 잘 안 나오신다면 이렇게 저처럼 접어서 모양을 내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좀 얇은 것 같기도 하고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. 네, 어쨌든 잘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작게 만들면 만들기는 힘들어도 더 귀여워지니까 크기가 대충 요런 두께로 밀어주시고요. 네, 이제 칼을 준비해주셔서 얘를 대충 감을 잡으신 후에 정사각형으로 잘라줄 거예요. 이게 정사각형 모양을 잘 잡아야 돼서 네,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은데 모양이 안 맞으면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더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티는 별로 안 나겠지만 그래도 대충 이 색을 칠해줄 거예요. 위에 조금만 칠해주면 되는데 진짜 티가 안 나거든요. 그러면 황토색도 약간 섞어주도록 할게요. 황토색이랑 티 안 나게 정말 잘 해주셔야 되거든요. 이게 티가 많이 나면은 무슨 쿠키같이 <laughs> 돼버려가지고 뒷면도 저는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대충 칠해주시면 되겠는데요. 저는 살짝 티가 나는 것 같아서 뒷면을 사용할까? <laughs> 그냥 앞면 그대로 사용할게요. 네, 이제 최고로 좀 복잡한 작업이 되게 될 것 같은데 이제 바둑판에 선을 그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선을 그어줄 건데 자랑 네임펜을 준비해주세요. 다음에 대충 그냥 간격 맞추셔서 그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조그만 점으로 찍어서 표시를 해놓도록 할게요. 전 4개 정도 점을 찍어줬고요. 여기도 아까 한 것처럼 4개를 찍어줍니다. 크래커 모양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간격을 잘 맞춰야 돼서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해주셨으면 선을 이 점에 맞게 그려주시면 되는데 어려울 것 같네요. <laughs> 아, 너무 이상하게 됐다. 한번 그어줘 보고 올게요.
네, 일단 이렇게 다 완성을 시키긴 했는데요. 좀 굵기도 굵은 것 같고 선 같은 규칙 같은 것도 일정하지 않아서 뭐지? 썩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래 다시 만들면은 <laughs> 귀찮아서 네, 살짝 이쪽이 너무 멀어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하도록 할게요. 우선 이렇게 준비되셨으면 이제 바둑알을 만들어야겠죠? 네, 우선 물감은 이렇게 두 색을 준비해주시면 화이트랑 블랙을 준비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점토를 이거 미니어처 점토로 쓰도록 할게요. 이 미니어처 점토를 적당량 떼어내보도록 할게요. 어머, 죄송합니다. 이게 바둑 알을 놓는 것도 좀 만들어야 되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조금 점토가 많이 사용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많이는 사용되지 않을 것 같고요. 그냥 어느 정도만. 일단은 이 정도만 준비를 해볼게요. 반반 화이트 블랙으로 할 건데 이렇게 해서 각자 물감을 염색시켜주세요. 네, 이렇게 색도 다 염색을 시켜주었고요. 이제 얘를 하나하나씩 떼볼 거예요. 근데 이게 많이 조그매질 것 같기는 하네요. <laughs> 너무 점토를 많이 소비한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알을 많이 만들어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렇게 바둑 알들을 다 만들어 주었고요. 이제 여기 있는 이 목판에, 바둑판에 얘를 올려줄 건데 목공풀을 사용해야 돼요. 이렇게 목공풀 사용할 거고요. 핀셋도 사용할 건데 이제 핀셋이 엄청나게 더럽거든요. 진짜 <laughs> 더러워요. 뭐가 많이 묻어가지고 네, 핀셋 엄청 더럽죠? <laughs> 그리고 핀셋 사용할 거예요. 이게 시간을 많이 넘어서는 미니어처 작업이라 시간이 많이 끌어지네요.
이런 식으로 목공풀을 짜주시고요. 핀셋을 이용해서 놔줄 건데 바둑판 위에는 몇 개만 놔주시면 돼요. 근데 이게 뭔가 위험할 것 같아요. 굳히고 하면 편할 것 같은데 제가 안 굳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놔줬고요. 놓을 때 옷은 진짜 오목하는 것 같아서 그다음에 이제 그 놓는 판을 만들어 볼 건데요. 판은 역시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세요. 모양을 좀 잡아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이 위에다가 남은 것들을 올려줄 거예요. 네, 남은 바둑돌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완성이고요. 그러면 이상으로 미니어쳐 바둑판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